안녕하세요, 쌍디입니다. 금일은 오늘도 재미있는 로드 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스크래프트에서는 농어대가 있었습니다. 십 피트 그리고 십일 피트 줌 농어대예요. 평소 때는 이렇게 휴대를 해 다니고 사용할 때는 이렇게 줌으로, 육안으로 구분을 잘 할 수 없는 그런 작은 흠집들 때문에 그냥 싸게 다 정리를 했습니다. 그때 제가 운이 좋게 몇 대를 구매를 했어요. 십 피트짜리는 M과 뭐 엠엘대, 그리고 십일 피트짜리 비닐에 있는 건 하이브리드 초리라고 tubular rod에 앞에 solid 초리를 접합시킨 겁니다. 역시 휴스 휴스 하죠. 오늘은 이 농어대를 설명을 드릴 게 아니고요. 제가 설명드릴 로드는 바로 이 로드입니다. 앞으로 아마 휴스에서는 모바일 로드 위주로 제품이 제작될 것 같습니다. 이 로드는 이구오사라는 농어대인데요. 이구오사, 이 미터 구십오 센티미터의 사절대. 뭐 일단은 처음에 이 로드를 봤을 때 이 가이드, 제가 카페에서 글을 올린 거 보면 이 가이드가 아주 기가 막혀요. 제가 본 티탄 가이드에 토르제틀링을 쓰는 알브이 가이드 중에는 제일 큰 것 같아요. 자, 이 로드는 가이드에 한번 놀라고 무게감에 한 번 더 놀랐어요. 모바일 로드는 항상 앞에부터, 초리대부터 넣어야지 정렬 맞추기가 좋습니다. 로드를 조립을 했습니다. 자, 제가 무게감에 놀랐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로드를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던 게 드는 순간 우와, 이게, 이게 말이 돼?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딱 처음에는 농어대처럼 되게 굵잖아요. 뭐 일반적인 농어대보다는 더 얇긴 합니다. 휴스 자체가 그 무게나 허용치에 대한 로드를 최대한 얇게 만드는 게 그런 게 있거든요. 일반적인 로드들보다는 휴스 로드가 대부분 다 얇아요. 이 로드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농어대 일반적으로 나오는 구 피트대, 십 피트대의 농어대보다 훨씬 얇습니다. 근데 그 강도나 그런 액션들 다 견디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이 로드를 탁 이렇게 봤는데 어, 약간 그 에깅된 느낌도 많이 나는 거예요. 진짜 무게감이 거의 없어요. 가끔 제가 리뷰를 하면은 제원을 많이 물어보십니다. 뭐 원경, 선경, 길이, 무게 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로드를 선택할 때는 그런 제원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제원보다 제일 처음으로 봐야 할 게 밸런스입니다. 요 로드를 만져보고 제일 놀랬던 게 밸런스예요. 이게 무슨 농어로드야? 그런 느낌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. 요게 딱 중앙입니다. 중앙. 손잡이에서 얼마 안 나와 있죠. 보통 이 미터 구십오면은 구 점 육 피트 정도, 그 정도 길이 되겠네요. 그 정도 길이면은 요 정도 안 나옵니다.
훨씬 더 앞에 잡아야 돼요. 왜냐, 앞쏠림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. 앞쏠림이 너무 심하면은 낚시를 하는 내내 약간의 피로감들이 많이 오죠. 근데 이 로드는 딱 이 정도. 중심이 여기에 잡히니까 이게 들고 있어도 별 부담이 없어요. 약간 앞으로 처지는 느낌. 어차피 이 로드는 농어나 뭐 아니면은 저기 삼치, 서프루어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로드이기 때문에 릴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보통 농어대에 삼천 번 릴 많이 쓰시죠. 뭐 씨 삼천 번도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스텔라 씨 삼천 번입니다. 딱 요 코르크 손잡이 끝부분에 딱 와요. 거의 뭐 수평이랑 비슷하니까는 파지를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하니까 수평이랑 비슷하니까 와, 이거 너무 피로감이 적죠. 요거는 세오리 사천 에이치입니다. 세오리가 그렇게 무거운 릴은 아니죠. 삼천 번보다 약간 더 무겁습니다. 지금은 뭐 스텔라가 약간 무게감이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딱 이 부분 와요. 중심이. 이거는 뭐 거의 뭐 수평에 가깝죠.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뭐 설렁설렁 액션 줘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원래 저의 계획은 이 로드를 야외에서 리뷰를 하는 거였습니다. 딱 요 세오리 사천 번에 요 장비를 가지고 동해를 싹 올라가 가지고 거기 막 서프로 막 삼치 잡고 막 한참 유행했었잖아요. 올라가서 로드 리뷰를 딱 하고 택을 딱 떼면서 바로 캐스팅까지 해서 삼치를 걸어내는 게 원래 계획이었는데 삶이 계획대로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? 다른 낚시도 다녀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고 출근도 해야 되고 가족이랑 있기도 해야 되고, 그래서 결국 한참 나온다고 할 때 못 갔어요. 그리고 부산에 몇몇 포인트에도 있기는 있는데 결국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못 갔습니다. 진짜 한동안 제 이렇게 세팅을 해놨었어요. 로드하고 릴하고 크롬 메탈, 데일리피싱에 보면은 삼치 크롬 메탈 있거든요. 이거 들고 진짜 가가지고 막 쫙 던져가지고 막 착착 착 하면서 가면서 부수숙 하는 그런 느낌들. 입만 프로입니다. 입만 프로. 로드를 분리할 때도 이렇게 틀어서 하면 안 돼요. 바로 앞뒤로 잡고 힘을 뽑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구오사라고 이 미터 구십오 센티미터 사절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말고 이 로드는 삼이오사라고 삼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의 사절대 그 로드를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 샘플을 한번 이렇게 들어봤어요. 근데 무게감이 너무 차이 납니다. 그래서 조금 무겁기도 하고 그 제품은 추후 제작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처음에 요 가이드 보고 놀라고 들었을 때 그 무게감 밸런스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. 손잡이는 코르크로 되어 있습니다. 앞에 링으로 장식을 해놨고, 그리고 릴 시트 부분 다 후지 제품이죠. 뒷부분도 코르크로 되어 있고 끝부분에 밸런스 웨이트가 있어요. 후지 알브이가이드, 당연히 티탄 프레임의 토르자이트 링입니다. 티탄 프레임의 토르자이트 링 중에 이렇게 큰 거는 저는 처음 봤습니다. 토르자이트라고 되어 있죠. 알브이가이드가 두 개가 들어간다 해서 와, 이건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 다 티탄 프레임의 토르자이트 링들입니다. top 부분도 이렇게 초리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휴스크래프트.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네이버의 휴스크래프트 카페 회원이 곧 만 명이 됩니다. 영상을 찍는 지금 기준 구천육백십팔 분. 회원이 만 명이 되면은 만 명 기념 로드가 나올 겁니다. 이 만 명 기념 로드, 야, 이거 장난 아니에요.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각입니다. 솔직히 이 로드가 처음에 나왔을 때 신품이 바로 조례가 됐는데 가격이 올랐습니다. 가격은 판매자 마음이잖아요. 한정판 나이키 신발 같은 경우에는 랩으로 싸고 고이고이 모셔놨다가 나중에 비싸게도 팔고 그렇게 하잖아요. 이 로드 알기로는 몇 대 안 나왔습니다. 사신 분들은 매우 만족하세요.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죠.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만명기념 오팔삼 로드가 나오는데 이게 와 진짜 물건이야. 아징, 볼락, 팁런 뭐 다 할 수 있는 그런 로드예요. 오팔삼 말 그대로 오 점 팔 피트의 삼 절대입니다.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은 사용한 게 있어요. 이게 오 점 팔 피트이기 때문에 되게 휴대성도 좋고 두루두루 쓰기가 좋습니다. 특히나 뭐 아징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선상 볼락이나 좋아요. 말랑말랑합니다. 가볍고 조작하기도 좋고. 자, 일 절, 이 절, 그리고 삼 절. 초리는 라이트 게임용 초리는 다 호환이 돼요. 제가 팁런에 사용하는 그 로드 있죠. 오절대 모바일 일칠공 에스이, 칠육삼, 칠일삼, 오팔삼, 육오삼 다 호환이 됩니다. 추가 초리 몇 개 해가지고 말랑말랑말랑하게 부드럽게 볼락을 잡을 수도 있고, 아징 초리를 넣어서 전갱이가 텁하는 그 입질을 느끼기 위해서 약간 하드하게. 저는 이 오팔삼 에이엘이 보급형이거든요. 이 로드가 만명 기념 로드, special rod, 만명 기념 로드로 나올 예정입니다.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저는 꼭 구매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곧 만 명이 되는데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